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지금 열심히 부흥 전국 브이아이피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뵙겠네요. 부산에 우리 주마중 식구들 저녁 때 꼭 만납시다. 대구 찍고 부산 갑니다. 네, 부산에서 또 부흥의 길이 열렸으면 좋겠고요. 오늘 못 오시는 분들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시고요. 일월 일일서부터는 부산에서 오늘 시사회가 있는 곳에서 또 관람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또 하면 좋고요. 오늘 그 부산에는 롯데시네마 센텀시티 이 관에서 우리 일곱 시 반에 저는 미리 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부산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 함께 오시고 또 이재모 피자의 김희태 장로님도 아마 오실 겁니다. 같이 은혜 나누고 우리 윤학렬 감독님도 같이 갑니다. 그곳에서 부흥 다큐멘터리 같이 보고 끝나고 삼십 분간 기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또 열심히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오늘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아멘. 네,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자기들이 한 일을 뉘우치고 나에게 기도하고 내 말을 따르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며 그들의 땅을 고쳐 줄 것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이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는데요. 요즘에 가장 핫한 책 중에 하나죠. 윤학렬 감독님의 부흥에서 좋은 글이 있습니다. 이 부흥은 지금 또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사랑해 주시고 점점 점점 부흥의 불이 펼쳐져 가고 있고요. 내년도 일월 일일서부터 전국에 본격 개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중보해 주시고 지역마다 백부장을 뽑고 있습니다. 그쪽 지역을 담당하고 기도하고 또 거기를 연결해 줄 분들 필요하니까는요. 기도해 보시고 또 함께 하실 분들 있으면 우리 부흥본부로 연락 주시면 부흥의 불을 같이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부흥 책에서 나눌 제목은요. 하나님은 이럴 때 역사하신다.
애즈베리 대학의 티모시 테넌트 총장과 인터뷰하면서 홍투 리오우 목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 티모시 총장의 표현에 따르면 그는 애즈베리 부흥을 준비하며 중보기도의 사명을 다한 자였다. 그는 회개하라, 부흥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쓰인 피켓을 샌드위치맨처럼 목에 두른 채 매일 이곳 애즈베리에 있었다. 그를 인터뷰해야 했다. 그런데 내가 미국에서 촬영 중일 때 홍투 리오우 목사는 한국 방문 중이시란다. 성령 하나님께 기도로 일정을 알려드린다. 성령님이 촬영에 지장이 없도록 다른 팀을 준비하셨다는 감동을 주셨다. 마침 유기성 목사님을 만나기로 했다는 홍 목사님의 일정을 확인했다. 그래서 온누리교회 출신의 선교사팀의 외주 촬영을 부탁드렸다. 감사하게도 흔쾌히 촬영에 참여해 주시기로 했다. 홍투 리우 목사님과의 인터뷰 영상이 촬영되어 구글 드라이브에 올라왔다. 제 이름은 홍투 리오우입니다. 리오우는 제 성이고 저는 말레이시아 출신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십사 년 동안 말레이시아 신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쳤지요. 이천십오 년 안식년 때 애즈베리 신학교에 갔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일일에 부흥에 관한 꿈을 꾸었는데 애즈베리에서 일어날 세계적인 부흥의 꿈을 꾸었습니다. 저는 보수적인 목사이기에 꿈이나 환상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꿈은 특별했습니다. 그해 유월에 저는 말레이시아 신학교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으로 이끄신다. 저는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에 바울의 기도를 선포했습니다. 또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을 주셨는데 바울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부흥에 대한 기도한 내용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과 십이월에 다시 성령님이 찾아오셨어요. 꿈에서 하나님이 켄터키 윌모어 애즈버리에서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 일이 언제 일어날지는 몰랐지만 말레이시아 대학 교수직을 내려놓고 윌모어에 살면서 매일 네 시간씩 부흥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부흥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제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캐스팅이다. 하나님은 부흥을 주시기 전에 부흥을 위해 기도할 사람을 먼저 캐스팅하신다. 이 책의 가장 중요한 집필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부흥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을 세우는 것이다. 홍투 리오우 목사님은 단지 부흥을 기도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 말 윌모어로 이사했다. 이천이십 년 유월에 하나님께서 제게 피켓을 써서 걸라고 하셨어요. 그때 저는 매일 윌모어 거리를 걸으며 기도 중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피켓을 써서 걸라고 하신 것입니다. 일 년 동안 거의 매일 거리에서 피켓을 걸고 다녔어요. 이 년 동안 계속해서 윌모어 사람들에게 부흥이 다가오고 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우리는 부흥을 기도하기 위해 그곳에 약 삼 년을 머물렀습니다. 저와 아내는 이천십구 년 말부터 삼 년 가까이 윌모어에 있었어요. 저와 아내가 기도했던 기간엔 부흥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내는 부흥을 위해 기도하러 왔는데 왜 부흥이 없지? 라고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뉴욕으로 가서 노숙자를 섬기라는 감동을 주셔서 아내와 저는 뉴욕으로 이사했어요. 저희가 완전히 이사한 뒤 한 달 만에 애즈베리 부흥이 터진 거예요. 이월 팔일 부흥이 일어났을 때 저는 뉴욕에 있었고 둘째 날 밤 자정에 애즈베리로 돌아왔어요. 십육 일 동안의 부흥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흥의 첫 번째 열매는 회개이자 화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도 화해합니다. 두 번째 열매는 사람들 사이의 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부흥은 회개이며 교회들 사이의 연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부흥의 세 번째 열매는 갈망입니다. 하나님께 대해 더 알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우리가 믿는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것입니다. 부흥은 많은 기도 후에 일어납니다. 많은 기도 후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는 기도 모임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기도는 부흥의 열쇠입니다. 내게 영화 부흥을 제작하게 하시고 이 책을 쓰도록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의 계획은 이 글을 읽고 도전받는 한 사람의 영혼을 캐스팅하기 위해서다. 이제 대한민국에서 노방전도는 창피하고 불편한 일이 되어가고 있다. 당신이라면 한반도에 부흥을 주소서 같은 팻말을 앞뒤로 걸고 아침 저녁으로 부흥을 선포할 수 있겠는가? 부흥은 선포할 때 주신다. 아멘. 주님은 겸손히 회개하면서 기도할 때, 주님의 얼굴을 찾을 때 하늘에서 듣고 너희의 죄를 사하고 이 땅을 고쳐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낮추고 기도할 때입니다. 스스로 낮춘다라는 게 여러 의미가 있겠죠. 겸손하게 회개하면서 땅바닥에 얼굴을 대고 전적인 주님을 인정을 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기도가 시작이 될 때 주님은 그곳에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온 그 목사님뿐만 아니라 그곳에 많은 분들이 계속 새로운 부흥을 달라고 기도했다라고 해요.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눈에 띄는 가시적인 부흥을 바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 일어나면 너무 좋겠죠. 하지만 진정한 부흥을 위한 지금의 이런 일들이 선행될 때 언젠가는 부흥이 임할 것이라는 것. 그곳에 저희는 아낌없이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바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과 이 영상을 통해서 나도 이제 부흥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갖는 사람들만 늘어난다면, 그분들이 함께 부흥을 놓고 전력을 다해서 기도한다면 언젠가는 그 부흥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요? 감독님과 의기투합해서 책을 만들고 지금 시사회를 다니면서 매 시사회가 은혜예요. 감독님이랑 옆에 앉아서 보는데 우리 감독님은 이 영화를 편집돼서부터 해가지고 몇십 번 넘게 봤을 텐데요. 계속 우세요. 우는 것도 그냥 엉엉 우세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눈에 이렇게 눈물이 지나가더라고요. 참 대단하신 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뭐 그렇게까지 눈물은 나진 않지만 볼 때마다 감동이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부흥을 찍었던 히스토리를 제가 아니까는요. 이것은 정말로 기도로 만들었고 성령님께서 편집해 주신 거가 확실한 게, 시사회를 보면서 반응을 보는데요. 어, 은혜 받는 포인트가 어떤 분은 이쪽 영역에서, 어떤 분은 저쪽 영역에서, 저도 출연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저가 나눴던 부분에서도 은혜 받는 <laughs> 분이 있더라고요. 야, 그래서 이거는 성령님이 하시는구나. 처음 시작할 때에 그 찬양이 하나 나오는데요. 거기에서부터 은혜가 열린 분들이 있더라고요. 또 우리 마지막에 주마중 식구들 돌항아리 프로젝트에 한 천 명이 넘는 분들이 재정을 흘려 보내주셨거든요. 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돌항아리 진행하고 있잖아요. 극장에 전진기지를 설치하기 위해서 후원하신 분들도 이름 한 글자 한 글자 다 들어갑니다. 그분들 보시면 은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느 지점에서 은혜 받는지는 다 모르겠지만 스스로 낮춘 기도가 있는 지점은 다 은혜가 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영화가 다 스스로 낮춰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인터뷰도 하셨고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부흥의 이 책과 영화는 곳곳이 은혜의 지뢰밭입니다. 어느 곳에서 은혜 받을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은혜 받을 준비하시고 오시면 그 영상을 통해서 또 우리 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음성이 있으신 것 같아요. 늦지 않았으니 지금부터라도 부흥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이 한 분, 두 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감독님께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성공이다. 벌써 성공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다. 아직 개봉하지 않았지만 벌써 성공했다. 왜냐하면 책을 보면서 또 우리 시사회를 보면서 아, 나도 부흥을 위해서 동참하겠다라는 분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 숫자는 모르겠지만 그 한두 명의 나섬이 하나님 나라에서 놀라운 일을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조건은 기도하는 자리, 그것도 낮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중보의 자리에 그 열매가 맺혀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에게는 정말 잊지 못한 사건이 있죠. 저희가 이천칠 년도에 은혜의 해였습니다. 처음에 성령님을 통해서 저를 변화시켰고 또 기도를 하면서 우리 공동체가 성령님을 다 같이 만나는 기회가 있었고, 그거를 통해서 성령님이 저희를 십자가로 데리고 가셨고, 그때 구월 달에 십자가 복음이 선포되면서 저희 안에 회개가 터져 나왔죠. 제일 먼저 저가 회개를 하면서 나누었는데, 저는 저가 회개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저희 이사들이, 부장들이, 차장들이, 팀장들이 한 명 한 명 나와서 회개하기 시작을 했었죠. 어떻게 보면 오해할 수도 있지만 회개하기 힘든 내용이었어요. 저도 굉장히 부끄러운 내용을 회개했죠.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 부흥 영화 안에 나와 있고요. <laughs> 저 다음에 우리 이사님이 올라와서 깜짝 놀라는 회개를 했어요. 저는 뇌물을 받았습니다. 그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성령님이 임하지 않으시면 도저히 할 수 없는 회개였죠. 뇌물이 뭐 무슨 돈을 받고 이런 건 아니었어요. 어, 원래는 안 받으려고 했는데 너무나도 고맙다고 넥타이를 선물해 줬던 그 고백. 그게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그것조차도 마음에 둘 수 없었죠. 그것뿐만 아니라 나이를 속여서 입사한 사람도 있었고요. 학력을 속이기도 했었고, 또 동료를 미워했다라는 것, 공금을 유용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정말로 생각지 못했던 죄악들이 다 드러나게 됐었죠. 그곳에 성령님이 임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었던 더러운 죄들을 전 직원들이 한 명 한 명 고백하게 되었어요. 그게 고백이 우리가 아침 예배가 여덟 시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날 열두 시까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일 다 못하고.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건 뭐냐면요, 고백된 자리에 예수님이 승리하셨더라고요. 그곳에 정말로 하나님의 희년이 도래했어요. 감사, 기쁨, 즐거움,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일부러 혹시라도 그거를 들을 때 이렇게 눈을 뜨고 들으면은 선입견이 생길까 봐 그 사람에 대해서 저도 일부러 눈을 감았어요. 그 은혜를 통해서 저희는 정말로 천국이 이런 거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거구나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품어주고 용서해주고 평소에 사랑하지 못했다, 미워했다, 싫어했었다 라는 고백도 하면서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회복되는 놀라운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부흥이 역사가 임하니까는요, 그 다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었어요. 저희가 뭐 그걸 가지고 기도한 건 아닌데 우리가 하나가 되니까는요, 우리 안에서 일이 막 잘 돌아가는 거예요. 서로 배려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러니까 이상하게 매출이 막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런칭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영적인 부흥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부흥이 같이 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주님의 일을 보고 싶으시죠? 주님 역사하여 달라고 기도하시죠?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낮은 기도, 회개의 기도, 엎드림의 기도서부터 시작을 하면 아마 그곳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오늘 본문 중에 또 좋은 내용이 있어서 잠깐 나누겠습니다. 부흥은 많은 기도 후에 일어납니다. 많은 기도 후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는 기도 모임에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기도는 부흥의 열쇠입니다. 내게 영화 부흥을 제작하게 하시고 이 책을 쓰도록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의 계획은 이 책을 읽고 도전받는 한 사람의 영혼을 캐스팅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로 저희가 흘러 들어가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부흥을 외치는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마중 식구들의 삶에, 공동체, 가정에 부흥이 임하시길 원하시죠? 먼저 회개부터 하시고 그 지나간 자리에 주님께 여쭤보십시오. 주님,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까요? 했을 때 주님께서 심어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다 보면 놀랍게 부흥의 불씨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녁 때 부산 롯데시네마 센텀에서 하고요. 그리고 이십육 일 금요일 날 대전으로 갑니다. 대전 롯데시네마에서 일곱 시 삼십 분에 만나게 되고요. 또 이제 서울에서 마지막으로 십이월 삼십일 날 네 시와 일곱 시 삼십 분에 마지막 브이아이피 시사회를 하고 일월 일일 날 전국에서 지금 시사회가 열렸던 그곳을 중심으로 극장이 열릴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많이 중보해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지역마다 책임져 줄 분들이 필요합니다. 백부장이라고 했는데요. 우리 전진기지들의 백부장이 되셔서 함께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땅에 부흥의 불이, 하나님의 캐스팅이 사방에서 일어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